4분기 개발자 노트에 대해 저와 빠르게 알아보아요. 다가오는 9월 12일에 3차 메인 스토리 풀더빙이 업데이트돼요. 에피드 게임즈 공식 유튜브 채널에 에르핀, 버터, 나이아 성우님들의 영상 편지가 있으니 꼭 봐주세요. 깜짝 놀랄만한 소식이 전해졌어요. 메인 스토리와 테마극장이 일본 현지 스튜디오와 계약을 맺고 일본어 풀더빙이 진행 중이라고 해요. 일본어로 말하는 사도들의 목소리가 기대돼요. 10월 초에 트릭컬 돌잔치가 진행된다고 해요. 지난 반주년 행사보다 발전된 모습으로 돌잔치에 어울리는 새로운 굿즈와 오프라인 체험 콘텐츠를 준비한다고 해요. 박동민 캐스터님도 팝업 스토어에 오셔서 진행한다고 하니 이번 오프라인 행사 너무 기대되네요. 1주년 기념 테마극장 스토리는 반주년 이상으로 큰 방점이 되는 스토리로 진행된다고 해요. 9월에 공개될 테마극장 스토리는 1주년을 기념해 각각 10화, 13화로 장편의 특별 스토리로 진행돼요. 어떤 방대한 이야기가 펼쳐질지 너무 기대돼요. 1주년을 기념하여 최대 365연차 지급 및 에피카 확증 모집권을 준다고 해요. 에피카의 어사이드 추가와 함께 새롭게 추가될 엘다인 사도도 어사이드가 추가된다고 해요. 1주년 이후로는 모든 엘다인들의 사도 증명서를 교단 증명서 상점에서 순차적으로 구매할 수 있게 확대할 예정이라고 해요. 엘다인 사도들의 어사이드는 어떤 모습일까요? 4분기 개발자 노트를 살펴보았어요. 기념비적인 1주년인 만큼 어떤 스토리가 나올지 너무 기대돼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